역대상 십일 장에서 어, 일부 언급되었던 그 다윗의 용사들에 관한 기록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이 다윗을 어떻게 어, 돕게 되었고 또 어떤 방식으로 도왔는가에 관한 이야기들이 몇 가지 어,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또 그룹들을 중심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단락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어, 일어난 일에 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어, 이들의 주특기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명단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칠 절까지의 이야기고요. 그다음 두 번째 단락은 팔 절부터 십오 절인데 갓 지파의 용사들 가운데서 다윗을 도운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기록을 어, 남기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들의 주특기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이들의 명단과 또 이들이 수행했던 성공적인 작전을 하나 소개하고 있죠. 세 번째 단락은 다윗이 베냐민과 유다 지파 중에서 아마새를 우두머리로 하고 있는 삼십 명의 용사들을 군대 지휘관으로 삼았는데 이들이 어떻게 다윗의 이 그룹과 함께 합류하게 되었는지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내용이고요. 네 번째 단락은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 특히 이 천부장들이었는데요. 이 천부장들이 어떻게 이 다윗의 어, 그룹에 또 함께 합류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천부장이 다윗과 함께했다는 것은 결국 이 천부장, 그러니까 천 명의 우두머리들이기 때문에 어, 천 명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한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천, 천부장 여러 명이 다윗과 함께했다는 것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절부터는 이러한 다윗의 군사들의 지파별 숫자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가 다윗에게 합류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어, 이렇게 많은 어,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헤브론에서 왕으로 삼고자 했고, 이 과정에서 이들은 어, 사흘을 헤브론에서 숙식을 해결해야 했는데 이미 준비해간 식량과 함께 주변에서 음식을 공급받으면서 이 다윗의 어, 등극식을 치렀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어, 기본적으로 다윗 왕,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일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역대상 십이 장은 어, 이러한 방식으로 알려주고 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이 역대기 전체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반복적으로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통일된 나라를 이들이 좀 꿈꾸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과 그 중심에 아, 이미 이제 다윗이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어, 어, 그 이후에 이제 분리된 나라를 경험했던 이스라엘이 다시 재건 공동체로, 회복 공동체로 돌아왔을 때 분리된 나라가 아니라 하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서 그들의 원래의 모습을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죠. 아울러서 오늘 좀 더 집중해 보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역대상 십일 장을 통해서부터 출발하게 됐던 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에 관한 어, 부분과 또 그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어, 사람들, 그러니까 다시, 다시 얘기하면 어, 왕으로서의 어떤 사명을 맡은 다윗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모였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의도적으로 사람들을 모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어, 공고를 내서 그와 함께할 어떤 용병들을 모집하는 방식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죠. 그렇다면 이들은 다윗에게 왜 모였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서 다윗이 굉장히 좋은 성품을 갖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다윗이 재물이 많아서 이들에게 경제적인 어떤 혜택을 제공했다거나 이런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들이 지금 다윗에게 몰려왔던 그 원인 가운데 <coughs> 어, 이 역대기 기자가 설명해주고 있는 해설은 십팔 절인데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어, 성령의 감동에 따라 이 <coughs> 용사들이 다윗에게로 지금 모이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당시의 시대는 오늘과 같이 이런 어떤 뭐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가 발달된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몰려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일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러한 돕는 손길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하나님께서 사명을 허락하신 이후에 그 사명을 감당할 만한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 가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어, 보여주면서 어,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아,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사명으로 어떻게 행할 것이며 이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돕는 손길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하는 어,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또 이 재건 공동체에게 허락해주고 있는 것으로 역대상 십이 장을 우리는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